마스크 벗어야 돼.
응.
지금은 마스크를 쓰셔야 돼요.
<laughs> 위험합니다.
네, 위험합니다. 오늘은 제가 석촌호수길 한번 걸어보려고 하거든요. 한번 여러분 저와 함께 가보시겠어요? 시작합니다.
비가 와서 하필 어제.
맞네.
좀 지저분하긴 하다. 이 길이 더 예쁘지 않을까요? 낙엽이 많으니까.
이렇게 10개 예쁘네.
오. 캐치, 계속 하더라고. 예쁘다.
예쁘지?
예.
이거 담아놓으면 예쁘겠다.
이봐요. 내가 말한 게 빨간 조명 비춰진 것 같죠?
내 걸어가 볼까?
네, 너무 예쁘다.
내 걸어가. 그냥 걸어가 볼게. 오, 여기, 여기. <gasps> 오!
찍어요.
네, 이게 대박이네. 오늘 더 예쁘다. 맞지?
네, 한 바퀴 샥 돌려.
그치, 그치. 예쁘네요. 우와.
색깔 너무 예뻐.
이거 이 등산을 안 가도 되니까 여기 오면 그냥 여기 오는 대로 이렇게 해야 되나?
이게 은빛이야, 은빛.
와, <gasps> 진짜 은갈치인데?
<laughs>
은갈치. 자, 아줌마들 있으니까. 은갈치. 은갈치. <gasps> 이런 데서 찍어도 너무 예쁘다. 걸어가. 자생할 보호를 왜 위를 찍어. 아, 이거 봐, 이거, 이거. 아까는 사람 있어 못 찍어.
또 언제 위를 보겠어요. 이럴 때 위를 보고.
맞아, 맞아. 이래 봐도 저래 봐도 다 예쁘다. 지금 피크네.
사랑이 샘솟는 거예요.
그러게.
네.
어.
쉬는 게.
자, 다 쳐다보.
가을에 너무 어울리는 음악을 치시네. 이걸 그냥 하나 일단 찍어봐요.
맞아. 잘 치신다.
오늘 영상 좋으셨나요? 자, 그럼 이상으로 산책 브이로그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